예, 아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건강하시죠? 예.
뭐 그냥 감사하죠. 뭐, 뭐 다 알고 느끼고 있는 거니까.
안녕하세요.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. 어, 오늘 저희가 믿음중고차에서 두 달에 한 번 수원역에 무료급식 봉사를 하러 왔습니다. 우리 직원들과 함께 왔는데 날씨도 너무 좋고요. 오늘 또 보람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우리 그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또 나누어 드리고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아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건강하시죠? 예. 네. 맛있게 드세요. 저희 그 믿음중고차에서 두 달에 한 번 여기 수원역에 무료급식소 봉사 와가지고 지금 봉사를 마치고 정말 그 이십 년 넘게, 예, 지금도 한결같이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주 매, 매일 저녁을 무료급식을 책임지고 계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과 마지막 또, 어, 인사 말씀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사님 참 귀한 일을 계속하고 계신데요. 여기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것이?
필요한 거는 배식, 배식에 따른 거, 배, 배식하는 데 대해서 뭐, 예, 그런 거죠.
배식의 이제 반찬이라든가 저희도 이제 매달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십오만 원, 뭐 이십만 원 매달 후원하고 있는데, 근데 지금 모든 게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. 여기 보니까 많게는 백오십 명 이상 항상 식사를 드시고 계시는데, 근데 제가 다른 이제 무료급식소를 저희가 또 봉사도 하고 또 이제 후원도 하지만은 여기 수원역에처럼 이 반찬이 많이 나오고 그렇게 정성껏 준비하는 데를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후원하고 계시지만 그만큼 또 후원자들이 또 많이 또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마음에 감동되신 분들은 언제든지 그 다음에 광야 일일구라고 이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셔서 우리 목사님 또 전화하셔가지고 통화하셔가지고 또 봉사하러 오셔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식료품을 후원해 주셔도 되고 또 후원금을 매달 또 정기체식으로나 감동되시면 또 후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저희가 벌써 봉사한 지가 한 이 년이 넘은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또 보람이 있고, 근데도 여전히 이제 목사님은 이게 뭐 항상 노숙자분들에게 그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시는 거 보고 너무나도 제가 또 감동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또 분들도 감동되시면 제가 전화번호 남겨놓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목사님께 전화 주셔서 많은 분들이 또 후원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목사님 마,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어, 뭐 그냥 감사하죠. 뭐 특별히 뭐 뭐 다 알고 느끼고 있는 거니까.
네. 저희가 두 달에 한 번 오지만 저희한테는 한 끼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기 오시는 분들은요, 한 끼를 드시는데 이 고봉밥을 드시고 한 번 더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하루에 한 번만 식사 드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다고 그러셔가지고 정말 올 때마다 아 정말 이 후원을 끊으면 안 되고 열심히 또 후원하고 봉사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. 목사님 오늘도 또 봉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또 계속적으로 저희가 봉사하고 후원하는 작게나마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